안녕하세요. 영광어깨동무입니다. 오늘 영광읍에 있는 야산을 찾아서 처음 오는 데인데요. 예전부터 와보고 싶었던 데를 한번 콕 찍어서 남향이고 동남향입니다. 동남향이고 그래서 난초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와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산속에도 이렇게 폐기물들을 많이 버려놨네요. 그리고 그 옆에도 난초가 대주들이 이렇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혹시 꽃대가 달려서 어떤 변이를 일으켰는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꽃대는 달렸는데 딱 보니까 민출입니다. 근이 있고 그러네요. 여기도 대주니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도 꽃대는 있는데 이것도 민출입니다. 딱 보니까 민출 같아요. 꽃대가 있는데 여기는 꽃대가 없네요. 여기도 민출입니다. 근이 확실히 보이네요. 한번 볼까요? 여기도 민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근이 딱 보여요. 이렇게 보시면 근이 보이는. 자, 좋은 개체 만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산행 시작합니다. 좋은 개체 만나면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오늘 제가 보고 싶었던 이렇게 보시면요, 저기부터 묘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있고 이 옆에도 있고 지금 여기 언덕 너머에도 묘가 있고 저쪽에도 묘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영광읍인데 제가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쭉 해서 지금 여기 숲이 가려져 있는데 저쪽 너머까지 한 바퀴 돌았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동향입니다. 동향. 이 묘가 동향을 보고 있는데 난초가 이 동향에 좀 있고요. 서북 방향에는 거의 없고요. 지금 남동향 쪽으로는 난초가 좀 대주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입변이나 무늬종은 찾지 못했고 오늘 특별히 저희 아들하고도 이렇게 같이 왔는데 1시간 반 정도 돌아봤습니다. 여기는 생강근들이 나중에 발현이 될 지리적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통풍도 좀 잘 되고 햇볕도 적당히 들어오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몇 년 있으면 여기도 새로운 밭자리가 형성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 곳입니다. 자, 소나무도 굉장히 이렇게 소나무도 좋은 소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묘 주변에 소나무도 좋은 소나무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별 소득 없이 저희 아들과 힐링 산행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